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해죠? 자, 올해 행운을 부르는 색깔이, 어, 무슨 색인지 한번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나요? 호랑이 해가 시작된 지 벌써 두 달 되었어요. 이제, 어, 곧 봄이 오면 올해는 또 무슨 옷을 입어야 할까? 또 무슨 옷을 살까? 고민이 되죠? 올해는 임인년이라고 해서 검은 호랑이 해예요. 그래서 명리학이 주는 그런 음양오행의 그 메시지를 우리가 잘 알면, 어, 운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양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이십 세기부터 백 년 동안 일제 강점기 시대부터 해방을 맞이하고 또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자식들을 키우고 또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이 동양의 명리학이 어떤 그런 시정 잡설로 혹세무민하게 굉장히 격이 떨어졌죠. 그러나, 어, 음양오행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생각과 그 판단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무의식과 의식 사이에서 우리의 운명의 에너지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십육 년 전에 그 음양오행의 그 첫 시작인 이름에 대해서 중요성을 배우고 나서 사주 명리학을 배울 때 맨 처음에 무엇을 배우냐면 이 오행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요. 이게 음양오행이죠. 그래서 이 음양오행에 대해서 배울 때 목, 화, 토, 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목은 초록색이고 화는 붉은색이고 토는 노란색이고 금은 흰색이고 수는 검정색이다 이렇게 배우거든요. 제가 그 사주 명리학을 배우게 된 계기는 저의 그 타고난 운명도 알고 싶었고 또 저의 가정을, 어, 잘 꾸려나가기 위해서 지혜를 빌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자녀들의 사주를 알고 또 진로나 미래의 운명을 예측한다면 모르고 살 때보다 덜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어떤 계획을 세울 때마다 그때가 언제인지 때를 잘 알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다 보면 자기 타고난 운명을 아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의 운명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무기죠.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유비무환이에요. 유비무환이 뭐냐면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근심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우환을 당하지 않고 또, 어, 내가 하나의 큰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이 좀 있죠.
그래서 명리학을 공부하다 보면 배우지 않았다고 생각할 때보다 사람이 좀 더 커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죠. 제가 신년 초에 그 사무실에서 강의할 때는 그 해에 운을 불러오는 색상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드려요. 근데 벌써 이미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었는데 지금 벌써 두 달이 지나가죠. 어, 그렇지만 제가 자꾸 눈이 가는 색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알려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저는, 어, 이 트렌드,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 뭐 제가 디자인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제가 취미로 한 삼십여 년 전에, 어, 양재라고 해서 옷을 만드는 방법을 배운 적이 있어요. 이 패턴이라고 해서 그 도안 있죠? 그것을 가지고 옷을 만드는 건데, 아, 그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패션과 그 관련된 분들은 다음에 유행을 선도하는 색이 어떤 색인지 아마 분명히 동양 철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자문을 구하는 경우가 반드시 있어요. 또한 이제 그 해에 어떤 큰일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또 의상을 준비할 때 이왕이면 그 해에 어떤 색을 입으면 운을 더 좋게 해주고 상승시켜줄지 자문을 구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도는 호랑이 해가 되면서 방송 매체에서 연예인들이나 또는 공인이신 분들이 그 해에 운을 받기 위해서 이 의상에도 굉장히 신경을 쓰셔요. 그래서, 어, 올해 유행하는 색은 뭐냐면 그린색이거든요. 그린색인데, 어, 지금 여기 이 분도 검정색에다가 그린색을 입으셨죠. 그리고, 어, 제가 네이버 이미지에서 올해 유행하는 색하고 가장 가까운 색이 어떤 건가 하고 찾아봤더니 보네타 그린에서 나온 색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디자인은 어떤 거도 상관이 없고 컬러가 중요한 거죠. 여기서 저는 색을 말씀드리는 건데 요런 색이 유행이에요. 근데 원래는 이제 연두색이라고 한다면 요런 색이 연두색인데 올해 임인년이기 때문에 임수는 검정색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이렇게 밝은, 어, 연두색에다 이렇게 검정색 옷을 입으셔도 좋고, 또 연두색에다가 살짝 검정색의 농도를 얼마나 더 많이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색의 표현이 좀 틀려지겠죠. 그래서 올해 특히 이제 패션 감각이 있으신 분들, 뭘 하나 사 입어야 되나, 어떤 색을 입어야 되나, 어떤 가방을 사야 되나, 어떤 스카프를 사, 사야 되나, 또 집에 옷은 많은데, 어, 이왕이면은, 어, 옷을 안 사 입고, 어, 뭐 스카프를 할까, 뭐 바지를 사 입을까, 뭐 여러 가지 자기한테 필요한 용도에 맞게 색을 고르실 때에 이왕이면 그 해에 나에게 운을 불러다 줄 수 있는 옷 색깔이 있지 않나? 이렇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이런 그린색을 선택하시면 좋죠.
며칠 전에 그 초등학교 친구를 만났는데, 어, 이제 물론 이제, 어, 그런 일주들이 있어요. 사주에서 한 이, 삼 년 동안, 어, 좀 수입보다 지출이 많았던 그런 일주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어, 그런 일주에 해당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 해자축에서 삼 년이 지나니까 올해는 이제 인묘진으로 들어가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지 얘가 이제 운이 좀 바뀔 거 아니에요? 또 이사도 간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새롭게 운이 바뀌면서 지나간 삼 년보다는 더 좋을 거예요. 그런데 요런 색 컬러의 그 가방을 샀더라고요. 제가 속으로 아, 얘가 이제 운이 조금 필려나 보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잘했다고 했어요. 우리가 이런 색깔이 굉장히 튀는 색깔이잖아요. 그런데도 이 색이 아마 다른 애 같았으면은 소화하기가 힘들었을 텐데 올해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이 저는 뭐 패션업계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또 디자인에 대해서도 잘 몰라요. 근데 음양오행의 그 순행을 알면 칼라를 보면 다 이해가 돼요. 그래서 올해 운을 불러오는 색은 그린색 종류다. 응? 그래서, 어, 요런 색. 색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색이 이쁘기도 하지만 이 색이 이뻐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것은 다른 해가 아니라 올해 임인년이기 때문에 이 색이 올해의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음양오행에서, 어, 우리가 이 왜 그러면 검정색하고 연두색이 나의 무의식 속에 들어와 의식으로 자리 잡을까? 그리고 내가 왜 그런 옷을 선택하고 그런 디자인을 선택할까? 칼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그 사람의 운이 바뀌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올해 한번 이런 초록색을 한번 입어보세요. 만약 내 자신이 소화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소품도 좋잖아요. 뭐 가방이나 지갑이나 스카프 또는 집에서 무슨 이불 같은 것도 좋잖아요. 그죠? 또는 원피스 같은 것도 사 입고, 제가 이미지 찾아보니까 어, 보네타 그린 거기 이미지에서 또 이런 초록색 원피스도 나왔어요. 굉장히 튀는 것 같지만 그것이 올해하고 이 색이 올해하고 내년까지 갈 수가 있어요. 물론 길면 한 삼, 사 년까지도 가요. 삼, 사 년까지도 가는데 올해 사서 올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길면 삼, 사 년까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색이기 때문에 어, 어떠한 디자인이라도 나한테 맞는 이런 색을 입으시게 되면 아마 어, 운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더 좋은 에너지가 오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아, 저희가 뭐 이렇게 색을 일부러 제가 이 보네타 그린 색을 찾으려고 한 건 아닌데 제가 딱 보니까 올해 맞는 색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또 뭐, 어, 뭐 이게 Boneta Green 네이버 이미지에서 따왔다고 제가 출처를 밝혀, 밝혔죠? 음. 그래서 이런 색을, 어, 입으시면 여러분들한테도, 어, 행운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아, 이왕이면 내가 알고 입는 거하고 모르고 입는 거, 또 내가 모르기 때문에 선택을 할 때, 어, 머뭇거릴 수가 있잖아요. 주저할 수가 있는데, 이왕이면 옷을 사서 한 삼, 사 년까지 더 유행을, 어, 타지 않고 계속 입을 수가 있는, 어, 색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어, 추천드리려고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저도 요 색을 입고 싶어요. 어, 저도 요 색, 요런 색 종류 제가 은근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이렇게 똑같은 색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어, 올해 이런 색이 있으면 하나 사 입으려고 그래요. 왜냐면 이천이십이 년 운을 저도 좀 받아야 되겠어요. 받고 한 삼, 사 년 동안 이 그린색을 입으면서 또 건강해지고 또 가정도 화목해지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또 좋은 에너지도 주고 서로가, 아, 좋은 칼라로 내 운을 좋게 해준다면 그것도 하나의 우리가 이 음양오행 동양의 명리학을 활용하는 거죠. 그러면, 어, 제가, 어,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